네, 아라비안 나이트처럼 신비롭고 흥미진진한 우리 지역 역사의 비하인드를 들려드리는 시간이죠. 전라도 천년야사. 아, 오늘은 벽골제 농경문화박물관의 정윤경 연구사 나오셨네요. 연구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 정정하고 가야 할 건데요.
네.
정윤숙입니다.
정윤숙 연구사님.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확인을. 자, 정윤숙 연구사 나오셨습니다. 어, 뭐 전라도 천년야사 하면서 우리 동네 역사학자분들은 뭐 많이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좀 직접 나오셨는데 그 전에 방송 좀 들으셨어요?
아, 예. 몇 꼭지 봤습니다.
네, 네, 직접 나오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아, 실제로 이제 방송이라고 하면 아, 이렇게 편안하게 말하기는 어려운 자리잖아요.
네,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어, 떨리네요.
네, 그래도 뭐 평상시 하시던 것처럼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자, 오늘 우리 김제 벽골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텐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된 저수지.
네네.
네, 어, 이게 축조 역사가 그 지금 백제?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마백 교책이라고도 얘기해지는데 실제로 이제 어, 예를 들면 벽골제 축조의 문헌 기록이 첫 번째로 나타나는 건 삼국사기인데요.
네. 음.
그 흐레 그러니까 신라 흐래왕 이십일 년에 벽골제를 처음 쌓으니 제장이 천팔백 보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요. 근데 이제 그 기록을 예를 들면 당시 이곳이 신라의 어, 지배 영토였냐 하면 그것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은 시대의 백제 본기로 하면 비로왕 이십칠 년이 되고 서기로는 삼백삼십 년이 됩니다. 이제 그때 벽골제를 처음 축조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삼국사기에 실려 있는 거죠.
네. 음, 어쨌든 확인된 것, 지금까지 확인된 것은 서기 삼백삼십 년. 네.
네, 문헌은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문헌의 뒤를 받치는 물리적 기록으로서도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음, 천구백칠십오 년에 처음 벽골제 발굴이 이루어, 부분적으로 이루어졌다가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적인 발굴이 진행이 되는데요.
음.
어, 그 발굴의 결과물로 자연과학 분석을 하고 방사선 탄소연대 측정을 한 결과 그 삼백삼십 년 플러스 마이너스 백 년 이 짝 저 짝이 벽골제의 축조 연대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어, 확인된 사실입니다.
음. 확인이 됐다. 네. 근데 그 이름도 좀 궁금해요. 이 벽골제라는 이름이 그 무슨 뜻인지.
음. 네. 여러 설이 있고요.
네.
이제 원래 그 김제 땅은 어, 거슬러 올라가면 마한의 벽비리국의, 어, 벽비리국이라는 나라였는데, 네네, 벽비리국.
벽비리국? 네.
근데 이제 마한의 벽비리국이 어, 백제로 넘어가서는 벽골군이 되는데, 아, 시-, 뭐 이제 전해진 기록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 의하, 의하면은 어, 벽골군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 제방의 이름인 벽골제로부터 연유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네. 아, 군 이름이 벽골제로부터 비롯됐다.
음, 군 이름이. 음.
네.
네, 그렇죠. 그래, 그런데 그러면 도대체 벽골제의 벽골은 뭐냐라고 했을 때 이제 에, 두 가지 이야기가 어, 중론인데요.
네. 그게 뭔가요? 네. 음.
그러니까 중론이 아니라 각각의 이야기들이 있는데 하나는 벽골제라고 하는 거대 제방을 수축하고 어, 유지 보수하는 데 있어서 어, 지난한 공사들이 이어졌을 거잖아요.
네.
그런데 어, 계속되는 공사가 완공을 이루지 못하고 계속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 생긴 와중에 어느 날 꿈에 신령이 현몽하여서 제방을 어, 제대로 완공하려고 하면 그 말의 뼈를 제방의 아래에 묻-, 묻어라.
네. 음. 묻어라. 음.
예, 그러니까 일, 일종의 그, 그 희생이죠.
음.
희생인데 말의 뼈가 푸르다고 해서 푸를 벽에 뼈골자를 써서 푸른 뼈 제방이다 해서 벽골제라고 했다는 설이 하나.
음. 네. 그게 하나가 있고.
네, 또 다른 설은 이제 저희는 뭐 한자로도 쓰고, 그러니까 도향이라고 하죠.
네.
벽오을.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벽오을이라는 말을 이두음차적으로 했을 때 어, 가져다 쓸 수 있는 말이 가장 근접한 음가로 벽골, 벽올, 벽골 이랬다고 그래서 그냥 그 음차로 한자를 빌어다 쓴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일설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푸른 뼈라는 뜻을 갖고 있다 이런 이야기.
네. 음. 음.
그다음에 이게 김제가 아무래도 벼농사가 이루어지는 또 기반이기 때문에 벽골제라는 제방이.
예. 음.
그래서 벽오을.
네네.
네, 여기서 음차한 것이다. 근데 그 삼국사기에는 어쨌든 뭐 한자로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거...
벽골지. 그러니까 이제 삼국사기는 어, 고려 때 김부식에 의해서 그 집필된 정사이기 때문에 후대의 기록인 건데요.
네. 음. 네.
일단은 뭐 삼국지 위지 동이전이나 그러니까 아까 말한 마한의 벽비리, 그다음에 이제 벽제의 벽골군도 역시나 그 기록들로부터 연유되는 겁니다.
음. 네. 아니 그 한자는 뭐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의 벽골은 아, 푸른 뼈, 뼈골.
아, 네. 풀 벽에 뼈골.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근데 전라도의 별칭인 호남의 호가 여기에서 비롯됐다는 이야기도 있다고요?
네. 그 전라도가 얼마 전에 그 천년 음, 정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업 명칭으로 전라도 정명 천년을 어, 지나왔는데요.
네.
실제로 이제 전라도는 저희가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명칭이었죠. 그리고 호남은 거의 전라도라고 하는 명칭과 같은 시간을 경과하면서 지방의 별칭으로 쓰였던 명칭이에요.
네.
그러니까 호수 후에 남영남.
음. 음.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여기도 설이 있습니다만 하나는 어, 금강의 옛 이름인 호강의 남쪽이어서 호남이라고 했다는 설.
네.
그런데 이제 이, 이, 이것 역시 연유를 찾는 게 저희들의 일이기 때문에 소급을 해 들어가 봤는데 일제강점기 이전으로는 제가 소급을 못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 반계 유형원 선생 부간에 우거하셨던 그 반계수록에 의하면 어, 벽골제 호의 남쪽이 호남이다 라고 하는 그, 그러니까 호남호수의 명칭 유래를 바로 이 호수, 그러니까 제방으로부터 연유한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 기록에 의하면 호남은 벽골제 호의 남쪽 땅 전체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원래 호남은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리고 탐라까지 포함하는 행정구역의 이름이었습니다.
음. 네. 음. 그 말씀 들어보면 벽골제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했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음.
네, 실제로 최근까지 발굴 조사 좀 이런 것들도 좀 이루어지고 있죠.
네, 이제 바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실은 이제 음, 우리 지역 분들은 벽골제 벽골제 이러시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현재로는 아무래도 문화재로서 가치는 가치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국가사적 백십일 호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지정된 이후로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는데, 아, 현재 남아있는 것은 어, 제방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얼마만큼 거대한 규모였을까 한다면 원래 제방이 가로막고 안쪽에 물이 담긴 저수지죠.
음. 네.
제내라고 해요.
음.
제내, 그리고 제방, 그리고 그 제의 물이 생산적으로 기능하는 바깥 땅, 제외.
네.
이게 이제 사, 종합을 이룰 때만이 그 저수지의 온전한 기능이 살아남는 건데, 이제 시간의 경과와 함께 조선 후기로 다 가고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저수, 지금 현재 김제 벽골제는 그 안쪽에 넓은 제내를 상실한 형태, 형태로 이제 벽골제 제방이 지금 현존만 이 점 오삼 킬로미터가 남아있는, 네, 제방만.
음. 네. 음. 음, 현재 남아있는 게 이 점 오삼 킬로미터. 네.
네네. 근데 이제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제 벽골제 제방 안에 남아있는 세 개의 그 수문을 어, 발굴하고, 그리고 이제 제방의 성토 방식까지도 그 발굴 조사 차원으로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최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입니다.
네. 음.
저희한테도 상당히 괄목할 만한 음, 시기인데, 현존 이 점 오 킬로미터, 이제 우리 방송만 들으시는 청취자께서는 제 이야기와 함께 동서남북 방위를 머릿속에 그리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음, 김제라는 지형을 연상을 하면 김제의 동쪽은 모악산이에요.
네.
네, 김제의 서쪽은 어, 서해를 향해서 넓게 넓게 이렇게 충적평야가 그, 아니, 김제죠.
음. 부안인가요? 네. 음.
쭉 흘러내렸죠.
음.
그 넓은 충적평야를 경영한, 그러니까 경영할 수 있는 그, 그 동고 서저의 지형 안에 가장 병목이 되는 남북의 병목에 벽골제가 딱 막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안쪽에 물을 채우고 그 채운 물로 서쪽 들을 가꾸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남아있는 제방의 길이는 남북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거기서부터 일 점 삼 킬로미터 북쪽 지점에서 현재 문화재 구역이 아닙니다.
음. 네.
어, 그 벽골제의 다섯 개의 수문 중에 하나의 수문이 제일 수문이라고 여겨지는, 어, 수역어, 어, 오랫동안 구전으로 이곳이 바로 수역어 추적, 그러니까 수역어가 있었던 자리다라고 내려왔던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어, 예를 들면 제방이 그간 이 점 오 킬로미터에 묶여 있었던 것을 벗어나서 어떻게든지 과거에 예를 들면 전체를 회복하기 위해서 다소 모험적인 시굴을 했는데요.
음. 네. 네.
음, 그 시굴을 한 시굴 범위 안에서, 어, 지금, 음, 동서로 삼십삼 미터, 남북으로 이십사 미터 정도에 해당되는 대형 석재 도수로를 시굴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당장 시굴로는 모든 걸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만 밝혀진 바에 의하면, 음, 가장 큰 거는 한 일 점 팔 미터 크기 정도의 석괴, 대형 바위를 석괴라고 하는데 그런 석괴가 매우 정밀하게 짜맞춤이 되어서 삼십, 그러니까 여기 가로 삼십삼, 음, 세로 이십사 미터의 그 부분 안에 완만한 U자형의 도수로를 통해서 이렇게 부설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음.
이제 그걸, 그걸 발굴했고, 그러니까 이제 물을 끌어들이는 도수로와 그리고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방수로가 연접된 상태를 발굴을 해서 기존의 이 점 오 킬로미터의 벽골제의 지리적인 것을 확연하게 뛰어넘어 버리는 무려 삼 점 팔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김제 벽골제의 하나의 수문을 찾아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조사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네, 계속돼야 되는 거고.
앞으로도 예.
네. 자, 아, 근데 이게 처음 축조된 게 이제 백제 비류왕 서기 삼백삼십 년, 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궁금한 게 당대의 축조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 거대한 제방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런 궁금함도 생겨요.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네.
제가 잠깐 컨닝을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리는 유의 축조 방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상당히 토목적인 것인데 이것이 비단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어, 비씨 육 세기가 되죠.
음.
그러니까 중국에 보면 중국의 안시성 수연이라는 것에 삼국지 연의의 작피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거대 호수 안풍당이 있어요. 그 호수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 안풍당의, 어, 말하자면 토목 기법이 흩어질 산자의 불조자, 네, 산초법이라고 하-, 얘기해야 되는데 그 산초법에 의해서 공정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제, 이제 우리한테 김제 벽골제를 중심으로 한 서기 삼백삼십 년의 축조, 그리고 아, 이것이 다시 그, 어, 일본으로 넘어가서 육백십육 년에 그 일본의 오사카부의 오사카 사야마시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그곳에 오사, 사야마 이케에 다시 이 공법이 동일하게 거의 한 일천 년의 역사를 두구, 중, 한, 일 이렇게 부설이 됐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산초 혹은 부엽이라고 하는 공법은 뭐냐면 저습지를 저습지에 일정 정도의 토제 댐을 올릴 때 예를 들면 어, 연약 지반을 어떤 방식으로든 다짐을 하고 그 위에 성토를 해야 하잖아요.
네. 음. 그렇겠네요.
그런데 그, 그 성토의 내용이 오래도록 유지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나무 가지와 풀들을 바닥에 넓게 넓게 깔고 그리고 그 위에 흙을 쌓아 올리는 방식을 취했던 건데요.
네. 음.
그 공법에서 공통점을 어, 저희가 도출해낼 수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보면 그 한중일, 그러니까 유교적 정치 체제와 어, 농경 문화라고 하는 어떤 거대한 문화적 그 습합이나 혹은 그 조직이 동일하게 어, 이렇게 중국으로부터 일본까지 이어지는 그 역사적 맥락 안에 김제 벽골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지금 축조 방법 뭐 이런 것까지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그 규모가 이제 워낙 거대하다 이렇게 좀 추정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어, 또 제방이 그렇게 규모 자체가 거대하다 보니까 어, 수많은 전설들이 또 함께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아, 그럼요. 네네네.
어, 좀 어떤 전설들이 있나요?
갈래를 타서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그 제방 북쪽에 신털미산이라고 있다고 했는데요.
네네. 네네.
네.
혹시 뭐 도움이 될까 봐 어, 그림 자료를 함께 말씀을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렇게 제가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제 방에 북쪽이 있고 제 방에 남쪽이 있죠.
네. 네. 카메라를 향해서 좀 그 사진을, 예, 보여주시게. 네. 네.
남북으로 삼 점 팔 킬로미터니까 그 제 방의 북쪽에 어, 신털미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어, 너무나 거대한 어, 흙제방을 쌓아 올리는데 동원된 그 말하자면 인력들, 부역하는 일꾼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그들이 그 저습지에서 일을 하면서 자신의 신발에 묻은 그 짚신에 묻은 흙을 한 곳에다 털어서 <laughs> 혹은 그 떨어진 짚신을 버려서 산을 이루었다더라 해서 음, 신털매, 예, 예.
음. 네. <laughs> 네. 음. 그래서 신털미산입니까? 네.
한자로 초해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 그 벽골제 제방 북단에 있었던 신털미가 있고요.
음. 네.
그 앞에 그러면 어, 이제 이런 류의 전국 부역을 얘기할 때 저희가 어, 그 말하자면 문헌에서 빌어오는 부분은 뭐냐면 그 아까 신라 원성왕 때도 또 한 번 대규모의 중수축이 있었는데 김제 벽골제는 삼국, 통일신라, 고려, 조선에 이어지기까지 끊임없이 왕조 교체에도 불구하고 중수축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음. 네.
방금 말씀드린 신라 원성왕 때는 전주를 비롯한 칠주의 사람들을 모아서 벽골제를 쌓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대대적 중수는 조선 태종 천사백십오 년에 이루어졌고요.
네. 음.
어, 그랬을 때 이제 그 전국에서 왔던 각각의 인부들이 쌓인 그 신발에 짚신의 흙을 모아서 신털매, 그리고 또 그들이 이렇게 왔을 때 너무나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헤아릴 수가 없으니 오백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논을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사람을 딱 집어넣으면 아, 오백 명.
음. 네. 음. 네. 음.
그 다음 다시 이 사람들 나가고 다시 집어넣으면 또 오백 명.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부역 인원의 그 출석을 체크했었다라고 하는 논이 있는데요.
네. 음. 네.
그 논의 이름이 사람을 되지라는 논이라고 해서 되뱀이입니다.
되뱀이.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사람, 사람 숫자를 세는데 워낙 많으니까 아예 논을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가득 차면 오백 명.
그리고 음. 네네. 네네. 그렇죠. 음.
네. 이게 되뱀이.
네, 되뱀이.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북단에 신털미와 대뱀이가 있다면 남단에는 제주방죽이라고 하는 방죽이 있어요.
음. 제주 방죽이요?
아, 네네.
네. 제주도 제주인가요?
제주방죽. 그 제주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역의 기간은 짧았는데 어찌됐건 전국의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제주도 사람들이 이미 다 종료가 된 상황에서 벽골제에 도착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아니 우리 기껏 바다 건너서 애쓰고 왔는데 사업이 다 끝났으니 어떠냐 이러면서 그러면 온 김에 작은 방죽이라도 하나 만들어 놓고 가자라고 해서 그 제주도 사람들이 자신들이 왔다 간 기념으로 파놓은 제주 그 방죽이 바로 제, 아, 벽골제 남단의 제주 방죽이다라고 하는 얘기가 전해오죠.
네. 음. 아, 이건 실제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일제강점기 지도에 보면 제주 방죽은 실제로 기능을 했는데 이후에 그 참 그 여기서 잠깐 <laughs> 얘기가 또 껴들어가야 되는 것이 그렇게 실제로 자신의 그 제방의 원형을 가지고 있었던 김제 벽골제가 일제강점기 때 일, 어, 김제라고 하는 땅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일제에 의해서 그 토지가 소유가 되고 일본인들이 가장 어, 왕성하게 예, 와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수탈의 대상이 되죠. 네.
그러다 보니까 동진 수리조합이라고 하는 수리조합을 만들고 그리고 실은 광활이라고 하는 땅은 완전히 그때 새로 만든 땅이었거든요.
음. 음.
천칠백 정보에. 그러니까 그때 그 땅에 물을 대기 위해서 어, 수리조 그 운암제, 현재 그 옥정호죠.
음.
옥정호를 만들고 거기서 두 개의 가지를 뽑아요. 하나는 김제간선, 하나는 정읍간선.
네.
그 가지, 뻗은 가지를 광활까지 연결해 나가는 가운데 토막 안에 김제 벽골제를 파헤쳐서 홈통으로 이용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서 훼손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김, 김제 벽골제에 대한 결정적 훼손을 그들이 만들어 놓은 거죠.
음. 네. 벽골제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선시대까지 사실은 증개축이 좀 이루어졌기 때문에 천백 년의 시간 동안, 네, 천칠백 년.
음. 네. 네, 천칠백 년입니다. 네.
네. 이 기간 동안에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져 왔었는데 결정적인 훼손은 이제 일제 때 수탈의 필요성 때문에 훼손이 됐던 그 아픈 역사를 좀 갖고 있네요.
음. 네네. 네네. 네.
어쨌든 지금 벽골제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설, 야사, 또 이런 비하인드 이런 것들 좀 네.
음. 네네. 다른 얘기를 좀 더 해드려야겠는데요. 그 벽골제, 지금 김제 벽골제 관광지에 와보시면 어, 거대한 용 두 마리를 그 시-, 상징처럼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최근에 사실은 논란이 되기도 했었어요.
응. 네, 네.
네.
네, 그 용 아니고 다른 용인데요.
네.
<laughs> 근데 이제 그 용 같은 경우가 그 벽, 저수지 하면 용이라고 하는 상징은 거의 그 모두의 머릿속에 같이 있잖아요.
저수지와 용?
네, 그러죠.
네.
네. 그러니까 아, 여기서 제가 왜 저수지와 용? 아, 이, 이렇게 말씀드려야겠구나. 우리나라 임금의 상징이 임금의 얼굴을 가리킬 때 안, 그쵸.
네. 용, 안. 네.
임금이 입는 옷을 그러죠.
용포. 네.
어, <laughs> 이런 예, 그런 건데 왜 그러면 동양의 군주의 상징은 용이 되었을까요?
네. 왜 그렇습니까?
네, 네네.
네.
연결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자면 어, 농경문화 사회 안에 가장 중요한 기능이라고 하는 게 땅을 제대로 돌아가게 만드는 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인 거죠.
음. 음. 치수.
네, 치수.
네.
그럼 치수를 하는 가, 그, 그 자연현상 외에 치수가 돌아가는 상징체계 안에서는 바로 비와 구름을 다스리는 물의 신령인 용이 가장 높고 신령한 존재였던 거죠.
음. 음.
그래서 임금이 이걸 가져다가 자신의 신성함을 만들고 임금 이코르 어, 치수하는 용자로서의 자기 저기를 세우게 됐는데요.
그래서 네. 음. 음. 그래서 저수지도 용과 관련되는군요. 네.
원래도 저수지는 용과 관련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게 이제 김제 여러 그, 어, 성씨들이 계시는데 그 김제 조씨의 어, 입향 시조인 조현벽 장군 같은 경우는 고려 때 김제에 내려오셨다고 얘기가 되는데, 근데 이제 이 조현벽 장수가 굉장히 용맹한 장수였던 모양이에요.
음. 네.
어느 날 꿈에 벽골제 용이 나타나서 흑룡이 나의 집을 침노하려고 하니까 장군이 와서 나를 좀 구해다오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음. 음.
다음날 직접 그 현명의 지시대로 가서 정말 아닌 게 아니라 구름과 빛 사이에 백룡과 흑룡이 얽혀있는 걸 보고 흑룡을 활로 쏘아서 퇴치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벽골제의 용을 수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벽골제 용을 수호한 용 수호자의 위상을 조현벽 장군이 입고 그의 아들이 태어났을 때 이 벽골제 용의 정기가 어리어서 그, 그 등에 북두칠성에 그 저기가 있고 양쪽 겨드랑이에 용비늘이 있는 아들을 얻는데 이 아들이 나중에 그 조정에 진출을 해서 굉장히 큰 일을 하시죠.
음. 네. 음. 네.
조광공이라고.
네.
그러면서 지역의 가장 중요한 민원 혹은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는 치수의 권능, 마치 왕이 가질 수 있는 권능을 고스란히 가져다가 김제 조씨의 입향시조에게 다시금 둘러세워서 그 이후로 뭐 거의 한 지금까지 아주 그 김제의 어, 내노라 하는 가문으로서 역할을 하고 계시죠.
음. 네. 이 쌍룡의 전설 이런 것들까지 들어봤는데 이 규모와 관련해서 김제 벽골제가 익산 미륵사지까지 이어졌다 이런 주장도 나오더라고요. 이건 혹시 뭐 신빙성이 좀 있는 이야기입니까?
네. 어, 굳이 그러니까 이제 따져보자라고 한다면 이제 아까도 잠깐 언급해드렸던 신증동 여지승람이라고 하는 관찬 지리시가 있습니다. 이제 조선이 왕조를 설립한 이후에 가장 빨리 지방을 장악하기 위해서 지방의 모든 정치 체계, 역사, 인문, 지리를 종합을 한 이후에 머릿속에 그리는 거죠. 아, 어떻게 통치해야겠다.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정보 중에 어, 윤회의 지지하고 전라도 광풍 안에 보면 전주와 임피와 태인이 재견 향에 실려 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재견이 뭐냐면 저수지가 보인다.
네.
거기 있는 마을이란 얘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임피가 거론되는 게 이론의 여지는 있습니다만 재견항에 나오는 여러 마을의 고을의 이름인지 혹은 임피까지 물이 갔다라고 하는 것인지는 좀 따져봐야 합니다.
네.
그 기록은 실려 있죠.
아니 그 미륵 아니 임피하고 미륵사지하고 뭐 연결이 됩니까?
아니요.
네.
미륵사지는 그래서 아마도 그런 어, 와중에 그 파생이 된 네.
음. 네. 그러니까 명확한 여긴 근거나 뭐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신증 여지승람의 기록은 분명하고 이제 그것이 전 어, 김제에 어, 그 호남 서예계의 거두이신 송재 송일중 선생이 계세요.
음. 음. 네.
근데 그 송재 송일중 선생께서 당신의 생존 시기인 천칠백십칠 년까지 살아 계시면서 실은 김제 벽골제가 예를 들면 훼손된 것을 수리하여 다시 물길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그분의 행장에 나오는데 그 행장에 그래서 그 물길을 뚫은 걸 송공거라고 했다고 얘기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거기에도 다시 한번 언급이 돼요.
음.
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물길이 닿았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거기까지.
그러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하셨던 이제 수로가 수로가 거기에 방수로라고 했나요?
음, 음. 이제 수로라고 범칭 수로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뭐 그게 네. 그 수로가 거기까지 연결될 정도면 정말 이건 엄청난 규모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분명한 건 이겁니다.
음.
뭐 과하게 김제 벽골제를 과장해서 아닌 걸 부풀릴 이유, 이유는 하나도 없고요.
음.
다만 기록에 남아있는 것들이 어, 이것이 어느 정도 적정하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가 연구자들의 몫으로 남아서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짚어줘야 할 부분인데 마치 에피소드처럼 이런 이야기들이 분명히 실, 그러니까 구전, 아니 구전이 아니죠.
네. 네. 음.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것은 인지하고 갈 필요가 있죠.
음. 알겠습니다. 벽골제에 청해진 유민 이주비가 있다는 이야기는 어떤 거예요?
네. 네, 그 장보고고가 어, 그 염장에 의해서 시해된 이후에 청해진 혁파가 되고 그리고 나서 형의 청해진 유민이 대대적으로 그 말하자면 어, 고을로부터 바깥으로 어, 이렇게 퇴출이 되는데요.
음. 네. 네.
그때 당시 그 퇴출지가 김제 벽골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니 지금 제가 살짝 연도가 헷갈리는데 어찌됐건 벽골제 유민이 김제 벽골 아니 청해진의 유민이 김제 벽골군으로 이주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분명하게 남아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래
혹시 김제 장씨가 그 거기서 비롯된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장씨는 원래도 오래된 내성인데 어, 어 김제의 아홉 가지 오래된 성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제 몇몇 선생님들께서는 아, 우리가 장보고 장씨다 <laughs> 이렇게 말씀은 하세요.
네. 음. <laughs> 네.
근데 이제 그것도 분명히 한 번 정도 앞뒤 맥락을 찾아봐야 될 어, 재미있는 음, 네네.
음. 아직까지는 확인은 안 됐고, 네.
<laughs>
청해진 어쨌든 청해진 유민이 이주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 연구자들 중에 어, 그 예를 들면 서해와 남해를 잇는 이 거대한 물길 아니에요.
음.
근데 그 거대한 물, 물길이 해양을 개척하는 과정 안에 완도와 김제의 상관성이 있다라고 그 말하자면 먼저 고민을 하시고 이론을 피력하신 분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된 저수지로만 알고 있었던 벽골제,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네요.
음.
네.
네.
그중에 일부 오늘 들어봤는데 이 벽골제 방문하시고 싶은 분들 좀 어떻게 에, 좀 투어하면 <laughs> 좋을지, 예, 가이드 짧게 좀 부탁드릴까요?
네네. 음, 아, 네네. 네. 저희 이제 김제 벽골제 그 관광지에는 그 관광 안내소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거기에 본인들의 열정으로 공부 열심히 하시는, 그러니까 물론 박물관이 이런 많은 자료들을 선생님들과 공유하고 있는데요. 관광 안내 해설사 선생님들이 계셔서 저희 관광 안내소로 연락을 하시면 일단 김제 벽골제 관광지에는 총 네 개의 박물관이 있고 사적 벽골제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이 사적 벽골제의 전체적인 이야기와 그다음에 이제 각 박물관 안에서 지금 담고 있는 역사적 이야기들을 함께 어, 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전라도 천년야사 오늘은 김제 벽골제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벽골제 농경문화박물관의 정윤숙 연구사였네요. 연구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내일 저녁에 열리는 씨비에스 러브 콘서트에 출연하는 이 소프라노 김순영이 부르는 그대라는 곡 이 끝곡으로 띄워드리면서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